안녕하세요. 102동 뜨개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으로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빨강 색상, 체리핑크 색상, 연핑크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떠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골라서 예쁘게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양말목은 꽃잎 색상의 양말목 7개와 초록색 양말목 하나가 필요합니다. 먼저 이 고리를 팔자로 꼬아서 이 두 개의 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주세요. 총 6개 걸 거예요. 팔자로 꼬아서 2개, 팔자로 꼬아서 3개, 팔자로 꼬아서 4개, 팔자로 꼬아서 5개, 팔자로 꼬아서 6개. 이렇게 해주셨으면 7번째 고리는 팔자로 꼬은 다음에 이 사이에 통과시켜주세요. 이렇게 그 양쪽의 고리를 맞대면 이렇게 4개의 고리가 생겼죠. 이 4개의 고리에 이 초록색 고리를 통과시켜 줄 거예요. 통과시켜 준 다음 살짝 묶어줄게요. 이 고리는 이따가 다시 풀러서 묶어줄 거기 때문에 살짝만 묶어주시면 돼요. 아까 전에 6개의 고리를 해줬으니까 이 고리는 총 12개가 있어요. 2개씩 잡은 다음에 한번 꼬고 이 다음 2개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엄지와 검지로. 그리고 검지로 한번 꼬고 엄지를 넣어서 2개의 고리를 잡아준 다음 끌고 와주세요. 그리고 한 번만 꼬고 엄지를 집어넣고 2개의 고리를 가져오고 한 번 꼬고 엄지를 집어넣고 2개의 고리 가져오고 한 번 꼬고 엄지를 집어넣어서 2개의 고리 가져오고 여기서도 한번 꼬아주고 아까 묶었던 초록색 실을 살짝 풀어주세요. 그 다음 이 고리에 이제 초록색 실을 가져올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초록색 실을 한번 묶어주세요. 좀 세게 묶어주세요. 여기서 한 번 더 묶어줄게요.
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됐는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남았어요. 저희는 양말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린 면들이 되게 많이 보이면 좀 안 예쁘거든요. 이 잘린 면들을 다 감춰줄 시간이에요. 이 잘린 면들을 다 감춰줘야 깔끔한 카네이션이 나오거든요. 여기도 이런 부분은 다 뒤집어주세요. 귀찮더라도 끝까지 해주셔야 예쁜 카네이션이 만들어질 거예요. 조금씩 더 모양이 예뻐지고 있죠. 저는 이 부분을 뒷면으로 하고 이 부분을 앞면으로 해줄 거예요. 여러분들 예쁘게 만드셨나요? 다 만들어 주셨으면 집에 있는 옷핀을 활용해서 이 뒤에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준 다음 부모님께 달아드릴 수 있겠죠? 그럼 여러분도 이쁘게 카네이션 만들어 보세요. 안녕!